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영화 속 단역, 전쟁 영화 속 단역들 백성과 병사의 성대모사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조금 길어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Let's go. 제1번 영화 황산벌. 하나씩만 좀 드시오. 성님만 입이요? 대 드시오. 언제 뒤질지도 모르는디. 2번 평양성. 고 쌀밥은 고사하고 콩소스 다 어디로 갔냐? 3번 안시성. 개 천천히 좀 처먹어라 이 자식아. 4번 대립군. 아니 뜸들이잖여. 6번 남한산성. 아유 또 그 말을 죽여 이렇게 저희를 매기시네. 그 내가 하늘 갔사옵니다. 7번 천군. 야 임마 절로 안 가? 너 남침했어 임마 남침. 8번 장사리. 바닷물 있다 아이가. 억수로 짜긴디 짜면 어떠노? 반찬 먹을 게 없는데. 8번 태극기 날리며. 너 말이야 보급이 연찮아가지고 하루 이틀 굶는 것은 다반사야. 여기까지였습니다.